성아, 안녕하세요. 우덩입니다. 이번 영상은 돌고 돌아오는 신규 로얄, 스라벨과 잡로얄 영상입니다. 간단한 리뷰와 파츠 활용 추천 코디까지 바로 보러 가시죠. 먼저 따끈따끈한 백오십이 기 스라벨 크리스마스 위시 세트입니다. 레드와 그린 조합에 브라운이 포인트로 들어간 이름 그대로 윈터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나왔는데요. 모자는 보자마자 눈송이 귀마개가 생각났는데 이번 거는 왼쪽 핏이 눈을 좀 많이 가려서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포실포실한 호빵 같아서 귀엽긴 합니다. 모자는 공용이라 체인지 착샷도 가져왔는데 참고하시고요. 한벌옷은 이번 스라벨 파츠 중에 제일 베스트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남캐는 반바지 한벌옷이 더 취향이라 살짝 맛보기로 수정 도트도 찍어봤는데 귀엽지 않나요? 여캐는 체크 패턴에 미니트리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원피스로 나왔고요. 망토는 눈이 내리는 겨울밤 배경 형태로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살짝 too much라 피스 갈갈이나 캐시 쇼핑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무기는 귀염뽀짝한 선물 양말로 나왔는데 두 손 모션으로 착용하면 옷을 좀 가리긴 하지만 좀 더 다양한 코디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펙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나름 크리스마스 컨셉 코디에 포인트 주기 좋아 보이네요. 다음은 맛보기로 프리즘 미리 보기도 가져왔습니다. 원색도 잘 뽑혔지만 프리즘을 활용하면 이런 색들로도 염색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번엔 빠질 수 없는 파츠 활용 추천 코디입니다. 먼저 한벌옷을 활용한 추천 코디인데요. 레드와 그린 조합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크리스마스 컨셉 코디가 되더라고요. 모자와 무기를 활용한 추천 코디도 가져왔는데 참고하셔서 코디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신규 잡로얄 탐사대원 세트입니다. 차분한 블루 베이스에 레드와 브라운 그리고 화이트가 포인트로 뽑혔는데 워낙 컨셉이 뚜렷해서 휘뚤마뚤하기보다는 컨셉 코디에 활용하기 좋아 보이네요. 특히 모자가 굉장히 크고 망토인 배낭도 굉장히 큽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파츠라 너무 반갑고요. 뒤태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무기는 깃발이랑 돋보기 두 종류고 이펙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참고하시고요. 파츠 활용 추천 코디는 모자, 한벌옷, 망토를 활용해서 가져왔습니다. 확실히 컨셉 코디에 활용하기 좋아 보이죠? 그 외 기타 신규 잡로얄도 가져왔는데 스라벨이랑 찰떡인 모자 두 개랑 망토로 성탄절 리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명찰이랑 말풍선 착샷도 가져왔는데 역시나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나왔습니다. 참고하셔서 코디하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가로 에이아이 일러스트 기능이 나왔는데 테스업에서 맛본 일러스트 몇 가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모두 질매 행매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성바! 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시죠?
초대구알.